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7년 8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96,000km 정도 탔고 판매 금액은 2,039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8월 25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96,738km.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있음 이렇게 나와 있죠. 보시면 트렁크 교환이 됐고 이 부분은 단순 교환인데 뒤엔다랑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유사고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엔진이나 이런 쪽에 골격을 먹은 거는 전혀 없고요. 뒤쪽에 이제 살짝 뒤에서 쿵 한 것 같아요. 네, 뭐 따로 성능 기록부 상에는 원동기, 변속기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누유나 이런 부분 없고 냉각수 누수도 전혀 없고요. 미션도 다 멀쩡하고 나머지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 상태는 좋을 것 같은데요. 뒤쪽만 살짝 사고 있었던 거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면 사진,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측면 사진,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 전동 시트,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6,744km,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상태인데 타이어는 많이 안 남아 있어 보이네요. 만약에 오셨는데 교환할 정도다 하면은 교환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휠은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여기는 엔진룸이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정품 내비게이션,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확인하셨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7년 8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96,738km. 그리고 이제 엔진이나 이쪽에 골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사고는 전혀 없고요. 뒤쪽에서 살짝 접촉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차량 금액이 좀 착하게 나왔고 판매 금액은 2,039만원이고요. 이제 제조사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